안녕하세요. 사실 저는 운동을 좋아합니다. 취미생활이고요. 매일 한 시간 이상은 좀 해야지 뭔가 하루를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아침마다 너무 힘들고 이 시간을 어디 써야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열한 시에 병원이 오픈인데 보통 한 일곱 시 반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밥도 먹고 운동도 하고 이렇게 출근을 해야 되는데 하, 마음 아프게 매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홈트레이닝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원래 집에 기구는 몇 개 있습니다. 뭐 벤치도 있고 뭐 아령도 있고 케틀벨도 있는데 그걸로 좀 부족해서 이제 좀 기구를 좀 샀습니다. 그래서 뭐 철봉도 하나 샀었고, 이번에는 stepper. 아무래도 사이클이나 러닝머신 소리가 좀 크게 날 것 같아서 조금 지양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stepper를 사봤는데요. 아, 좋은 것 같습니다. 아니까 허벅지 자극이 완빵 가네요. 그래서 오늘은 운동 영상입니다. 굉장히 비루한 영상이지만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네. 요즘 내가 제일 좋아하는 stepper 요거 핵 좋아요. 자세에 따라서 여러 가지 운동이 되는데요. 아, 이거 할 때는 난 집안에서도 신발을 신고 하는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걸어줘도 다시 운동이 되는데, 너무 이렇게 걸으면 허벅지 앞쪽에 자극이 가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고요. 이렇게 조금만 걸어도 지루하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티비, 티비 보면서 걷는 게 좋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좀 걸어주다가 흥이 나기 시작하면 팔을 이렇게 앞뒤로 흔들고, 이렇게. 너무 이제 허벅지만 운동이 되는 것 같으면 앞으로 숙여서 뒤꿈치를 떼지 않고 하면 이 엉덩이 쪽도 자극이 되고, 중요한 건 사람들이 안 볼 때 해야 됩니다. 이 사람 볼 때 하면 너무 민망해요.